성공에 이르는 습관은 어떻게 만들까? 원하는 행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상황 조건을 만들기. 습관이 생기면 가벼워서 느껴지지 않을 정도이고 따로 노력할 필요가 없어서 스트레스를 주지 않습니다. 이렇게 가볍고 수월한 습관이 한 사람의 인생을 붙잡고 좋은 습관이면 그를 높은 고지로 이끌기도 하고 나쁜 습관이면 그를 나락으로 끌어내리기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통 샤워나 옷 입기 같은 일상적 행동의 팔십팔 퍼센트가 습관적이고 일과 관련된 행동 중에서는 오십오 퍼센트가 습관적인 행동입니다. 따라서 우리 삶에서 습관이 차지하는 비율은 평균적으로 사십삼 퍼센트 이상입니다. 이 말은 우리의 행동의 절반이 의식적 자아의 개입 없이 자동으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는 자신의 행동을 자신의 명확한 의식으로 통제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이 일을 제기할 만합니다. 내 행동의 절반이 내 의식과 상관없이 이루어진다고? 그럴 리가? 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정말 그렇습니다. 차에 올라타면 무의식적으로 안전띠를 매고 아침에 일어나면 대부분의 사람은 자연스레 스마트폰을 들여다봅니다. 집을 나설 땐 카드 케이스를 챙기고 일하기 전엔 커피를 책상에 올려놔야 머리가 굴러갑니다. 담배를 하는 사람에게도 수많은 ritual이 있지요. 어떤 일이 습관이 되었다는 것은 그 행동에 별도의 노력이 필요 없는 상태가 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러니 습관은 양날의 검입니다. 습관이 된 일이 바람직하면 인생은 날개를 달게 되지만 건전하지 못하면 인생 망가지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사기꾼은 거짓말을 습관적으로 하고 심한 사이코패스는 살인도 습관적으로 하기도 하니 말입니다. 그러면 좋은 행동을 습관으로 정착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그 일을 의지를 사용해서 시작해야 합니다. 그리고 반복해야 합니다. 행동주의 심리학에서는 자극에 대한 반응, 반응에 대한 보상이 행동을 촉발한다고 봤습니다. 인지주의 심리학에서는 동기, 즉 마음이 행동을 촉발한다고 봤습니다. 둘 다 일리가 있습니다. 자극, 반응, 보상이 동기부여에 영향을 미치고 행동을 촉발하고 지속하게 합니다. 습관을 만들기 위해 행동마다 자극, 반응, 보상 관계를 숙고하며 자세히 설계하기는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것보다 어떤 행동을 습관으로 정착시키고 싶다면 습관에 유리한 상황을 조성하는 방법이 효과적입니다. 즉, 특정한 상황이 닥치면 정해진 반응이 튀어나오도록 매칭하는 것입니다. 지하철 타기 전에 스마트폰은 가방 속에 집어넣고 대신 손에 책을 꺼내드는 행위를 매칭하면 어떨까요? 업무 시작 전 플래너를 펼치고 어제 업무를 피드백하고 오늘 할 일들을 계획하면 어떨까요? 업무 십 분 전 종료와 책상 및 주변 정리정돈하는 행동을 결합하면 어떨까요? 늘 반복되는 일상의 행동들을 변화가 필요한 방향으로 잘 결합하면 인생에 더 나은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습관은 애쓰지 않고 혼란을 제거하고 심플한 환경을 만듭니다. 내 의지력을 믿지 말고 원하는 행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상황 조건을 만들어주면 됩니다.
습관의 상황을 만들어주면 습관은 그리로 몰려가서 견고해집니다. 습관의 성공에 부합하는 상황을 만들어주면 습관은 성공을 향해 몰려가 견고한 성공의 성을 쌓아 올립니다.
자신이 곧 살아있는 습관 덩어리가 되리라고 깨달을 수 있다면 아직 덜 완성된 상태일 때 자신의 행동에 더 주의를 기울일 것이다. 윌리엄 제임스.